오늘은 제목은 감옥에 간 요셉입니다. 감옥에 간 요셉. 자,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우리 렘넌트들, 오늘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응답을 확인해야 돼. 그치? 하나님은 우리를 서밋으로 부르셨어요. 우리를 서밋으로 부르셨어요. 우리 보고 서밋이 되라 하지 않았어요. 우리 온유를 서밋이래요. 서밋. 그치? 서밋이 뭐야? 온유야? 지금의 대통령, 이런 우리나라의 정치와 경제 높은 사람들. 우리 학교에서도, 우리 온유 학교에서도 교장 선생님 서밋이야. 그 학교의 서밋이야. 그지? 이렇게 제일 위에서 있는 사람들을 서밋이라 그래. 그런데 우리를 하나님이 엄마 뱃속에 지어지기 전부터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날 때 부르실 때 우리를 서밋으로 부르셨대. 어떤 서밋이야? 우리는 온유야?
영적 서밋.
온유야, 우리는 영적 서밋이야. 왜 영적 서밋일까? 아까 구원의 길을 왜 했어? 구원의 길은 이거는 어, 학교에서도 배울 수 있는 게 아니야. 왜? 육신의 것이 아니거든. 그런데 사람은 영적인 존재야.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사실이 변하지를 않아. 그지? 진실이 바뀌질 않아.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영적 존재인데 지금도 이 영적 존재가 역사하고 있어. 어제도 선생님이 아는 분이 어, 가장 가까운 친척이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대. 그런데 내가 보니까 이번 달에, 지난달에도 선생님이 한 분, 제 아는 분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얘기했잖아. 그리고 내 아는 분 계속 주위에서 지금 한 달이 멀지 않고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 음, 여러분들이 우리가 모르지만 지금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는 건 뭐냐면 그만큼 저주와 재앙 가운데에서 이거 흑암이 역사하고 있다는 거야. 누구? 내 주위에, 내 학교에 이미 역사하고 있었는데 그만큼. 그래서 목사님께서 뭐라고 그랬어? 우리를 재앙 막을 자로, 재앙 막을 자로 부르셨다는 거야. 이 재앙을 어, 대통령이 막을 수가 없어. 어, 저기 서울대 교수가, 어, 대학 총장이 막을 수 없어. 음, 저기 우주를 지금 날아다니게 만드는 과학자들이 절대 이 재앙을 막을 수가 없어. 누구만이 막을 수 있냐면 영적 서밋만이 이 재앙을 막을 수 있어.
그런데 우리가 봐봐, 오늘도 감옥에 요셉이 감옥에 갔어. 우리 렘넌트들 감옥에 가라 그러면 어떡해? 무서워할 거 아니야. 그치? 두려워할 거 아니야. 염려할 거 아니야. 그런데 우리는 재앙을 막을 자야. 재앙을 두려워하면 돼, 안 돼? 안 돼. 그치? 예를 들어서 그래. 경찰이 도둑놈을 무서워하면 돼, 안 돼? 말도 안 되잖아. 왜? 경찰이 어? 도둑이다! 도망가! 그러면 어떻게 돼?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우리를 온유를 하일이를 규진이를 영적 서밋으로 부르셨어. 재앙 막을 자로 부르셨는데 우리가 재앙을 두려워하면 안 되는 거야. 왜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냐면 오늘 또 우리는 오늘 오늘 하루 나의 것을 찾자. 오늘의 나의 나의 것을 찾자. 어디에서 찾냐면 자, 영적 서밋이기 때문에 첫 번째 서밋 타임을 갖는 거야. 오늘 것만 찾자. 내가 내일 이번 주에 어떻게 나는 이렇게 서밋 타임을 가져야지 하지 말고 매일매일 나의 서밋 타임을 찾는 거야. 나의 summit time. Summit time이란 뭐야? 서밋 타임이란 뭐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읽든지 듣든지 아니면 뭐죠? 읽기 듣기 암송을 하든지 이 시간을 반드시 오늘 오늘 찾으라는 거야. 오늘의 것. 아, 내일 하지 이게 아니라 오늘의 나의 것이 서밋 타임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이걸 할 수 있는 시간. 타임은 시간이야. 그 시간 오늘은 한 번이어도 괜찮아. 두 번이어도 더 좋고 세 번이어도 괜찮아. 그런데 오늘의 나의 서밋 타임을 찾아라. 그러면서 어떻게? 오늘의 서밋의 응답을 확인해야 돼. 서밋의 응답을 확인하는데 나에게 그 시간에 어떤 우리가 뭘 찾아야 되냐면 나에게 오직이어야 되는 거야. 오직 그리스도가 나에게 문제, 문제가 있어. 내 갈등이 있어. 나에게 지금 건강에 우리가 지금 계속 환자이기 때문에 감기가 왔잖아. 내가 지금 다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게 감기란 말이지. 그렇다면 이 감기를 놓고서도 내가 어디 해야 돼? 아, 그래. 오직 그리스도로 우리가 답을 내려야 된다는 게 뭐냐면 이걸 나에게 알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셔. 선생님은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 왜 그럴까? 어, 이 환절기 때 다 감기를 다 걸려야 되나? 그건 아닌데 나에게 지금 감기라는 게 왔단 말이지. 그러면서 어떻게 했냐면 아, 내가 지금 이번 이번 이거를 환절기를 통해서 나의 지금 건강을 점검하라는 거구나. 이렇게 선생님은 거기에서 오직을 찾았어요. 그러면 오직을 찾으면 여기에 뭐가 오냐면 여러분들에게 유일성이 와.
유일성이 오고 재창조는 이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야. 이게 이걸 포럼을 해야 되겠어. 우리 렘넌트들에게도 오직 나의 문제 속에서, 갈등 속에서, 나의 사건 속에서, 안 되어지는 것 속에서 자꾸 우리가 그러잖아. 오직을 찾아라. 오직을 찾아라 하는데 이 오직을 우리 렘넌트들한테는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이것들을 부모님도 엄마도 붙잡고 한번 포럼해 봐야 되는 것 같아. 선생님도 붙잡고 이게 어떻게 했는지 하는지 선생님은 이렇게 하는 걸 우리 렘넌트들하고 같이 포럼하면서 아, 오직을 찾으라니까 이런 게 오직이구나. 어, 이렇게 해도 찾는구나 라는 걸 볼 수 있도록. 그러다 보면은 우리에게 서밋의 그릇을 갖추는 시간. 음. 자, 오늘의 나의 서밋 타임을 갖는 거야. 이 서밋 타임을 통해서 서밋의 응답을 찾고 어떻게 그 시간에 나의 서밋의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이야. 그릇. 어떤 게 그릇을 준비할까? 내 그 시간에 뭐를 하는 거야? 나의 학업을 할 수 있고, 그지? 그 시간에 내가 독서도 할 수 있고, 그 시간에 내가 주신 달란트를 내가 좋아하는 거를 준비할 수 있는 거야. 준비할 수 있는 거. 이 나의 오늘 나의 이거 찾으면 우리 뭐지 이제 그러면 감옥에 간 요셉을 통해서 어, 이 요셉은 이 시간 오늘 나의 시간을 서밋의 시간을 가졌다는 거야. 자, 첫 번째 요셉이 감옥에 갔어요. 자, 첫 번째 뭐냐면 요셉이 누명을 쓰기 위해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어. <clears throat> 보니야, 누명이 뭔 줄 알아? 누명이? 누명이 뭔 줄 몰라? 어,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어. 이게 억울하게 간 거야. 누명이란 뭐냐? 그러니까 내가 잘못하지 않았어. 잘못 안 했는데 어떻게 해야? 너가 잘못했잖아. 너가 잘못한 거 맞아 하고 요셉을 감옥에 어, 넣은 거야. 근데 요셉은 어떻게 했어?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는데 이거를 어, 누명을 벗기 위해서 누명을 벗으려고 하지 않았어. 억울하면 어떻게 돼 우리? 눈물 나잖아. 내가 안 했으니까 어떻게? 더 막 호소하겠지. 사람들 옆에 찾겠지. 나 이거 안 그랬어. 내가 하지 않았어. 나 그런데 지금 너무 억울해. 나 좀 도와줘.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근데 요셉은 어떻게 했어? 누명 쓰고 감옥에 갔는데 아무 말 하지 않았어. 이걸 오해를 풀려고 하지 않았어. 왜 그랬을까? 노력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 왜 그랬을까? 우리는 조금만 오해여도, 그치? 내가 하지 않은 말, 하지도 않은, 하지도 않은 말을 누가 옆에서 했다라고 옮기기만 해도 우린 화가 나고 억울하고 그걸 내가 풀려고 하는데 요셉은 정말 큰 억울함이잖아. 감옥에 갔다니까. 누가 옆에서 그냥 야 얘가 이렇게 했대. 나 안 했는데 이런 게 아니고 감옥에까지 갔어. 이걸 풀려고 노력하지 않은 이유가 뭘까?
우리 렘넌트들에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작은 일에서도 우리가 어, 하나님이 똑같이 요셉처럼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간 사람이 신약시대에도 있었어. 그게 누구였어? 매를 맞고 감옥에 갔잖아. 귀신 들린 여종에게 귀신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줬더니 그 주인이 어떻게 했어? 돈, 자기가 이제 돈을 못 버니까 바울, 바울이었잖아 또. 바울도 감옥에 갔는데 그냥 자기가 로마 시민권이 있었어. 이것만 보여주면 감옥에 가지 않아도 돼. 그런데 감옥에 갑니다. 우리가 왜 그랬을까? 자, 요셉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사람이었어. 어떻게? 내가 여기에 노예로 온 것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왔잖아. 그런데 내가 여기에서 그렇다면 이것도 작은 일도 아니고 큰 누명을 쓰고 오해받는 그 정도가 아니라 감옥에 갔다 이거지. 그런 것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었던 거야. 절대 주권을 인정한 거야. 그러면서 여기서 뭐 한 거야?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뭘까? 반드시 계획이 있다라는 걸 요셉은 찾은 거야. 왜? 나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 자녀가 어, 억울하게 당했단 말이야. 하나님의 자녀가 지금 예를 들어서 몸이 아파. 내가 하나님 자녀인데 중요한 시기인데 나에게 문제가 왔어. 그럼 뭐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다. 이걸 본 거야. 그럼 세 번째 뭐였지? 절대 여정, 절대 언약. 다시 확인한 거야. 내가 여기에 온 이유는 하나님이 요셉이 확인한 거야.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세계복음화의 꿈을 주셨어. 나는 정확한 언약을 하나님이 주셨고 그 언약을 지금 이루어 가시는 그 여정 속에 있는 거야. 다시 언약을 확인했어. 세계복음화의 언약. 그러면 내가 지금 이 감옥에 온 것도 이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가시는 과정이구나. 네 번째, 절대 여정이구나. 이거를 확인하고 있었어. 그렇다면 다섯 번째 뭐야? 하나님은 여기에서 절대 목표가 있겠지? 요셉은 이걸 알고 있었던 거야. 자, 오해를 풀지 않고 누명을 풀으려고 애쓰지 않은 이유는 가장 중요한 건 이거야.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절대 주권만 인정하면 우리가 계획이 보이고 나에게 주신 언약이 다시 확인되어지고 내가 가는 길이 언약의 여정임을 알고 하나님의 목표가 무엇인지 보여진다는 거. 자, 두 번째는 그럼 그 감옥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감옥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어?
무슨 일이 일어났지? 아까 온유랑 같이 읽었어. 거기에 바로의 부하가 두, 어, 중요한 두 사람의 부하가 있었어. 떡을 굽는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이야. 옛날에는 왕들에게 독살이나 음식에 왜 왕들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각 분야, 분야, 분야에 있었어. 왕이 응, 술을 마시면 술에 이상 있으면 누구야? 술 맡은 관원장만 하면 될 거 아니야. 그치? 있었어. 근데 이제 그때 정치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떡 굽는 관원장과 술 굽는 관원장이 들어갔겠지? 여기에서 그 두 사람을 만나는 거야. 그런데 어떻게 해서 꿈을 꿨어. 꿈을 꿨는데 이 과정 속에서도 어떻게 해? 요셉이 감옥에 갔는데 내가 억울하다고 자꾸 맨날 맨날 억울하면 어떻게 돼? 화가 나겠지? 화가 나면 어떻게 돼? 신경질이 나겠지? 그렇게 그 가운데 있었으면 이 속에서도 사람들에게서 그 어, 감옥의 대표에게, 감옥을 맡은 사람에게 요셉이 뛰지가 않았을 거야. 근데 이 속에서 절대 주권을 믿고 하나님의 계획과 언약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평안함을 누렸던 거지. 그러니까 감옥은 누구야? 죄수들이 갇히는 곳에서 죄수를 관리할 수 있는 사람으로 요셉을 택하잖아. 그 감옥에 있는 대장이. 그지? 감옥, 감옥 맡은 대장이. 그래서 이 두 사람을 돕게 만드는데 이 두 사람이 돕는 과정에서 꿈을 해석해. 온유야, 꿈을 해석해. 근데 꿈을 해석할 때 어떻게 해? 그 말이 중에 요셉이 꿈을 해석을 잘했잖아. 그러면 제가 꿈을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근데 뭐라 그래? 하나님께서 그 꿈을 해석하실 것입니다. 음, 당신의 꿈을 누가 해석한다는 거야? 하나님이 해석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 꿈을 해석해 줍니다. 자, 한 관원장은 어떻게 했어요? 포도주. 당신은 삼 일 안에 다시 바로가 당신을 불러서 당신의 포도주를 받을 것입니다. 근데 떡 맡은 관원장은 어떻게? 삼 일 안에 당신은 나무에 매달려 뭐라고 그랬어? 어, 동물들이 당신의 머리를 먹을 것입니다. 죽는다는 거야. 이렇게 꿈을 해석을 해주고 어떻게 했어? 이 안에서도 우리가 지난주에 누렸던 것처럼 중요한 게 그런 것 같아. 요셉이 어떻게 하셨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누린 거야. 그리고 이 사람들을 붙여줬을 때에도 요셉은 어떻게 했어? 하나님이 우리와 임마누엘 하신다는 거야.
임마누엘 하시고 우리 모든 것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oneness 하시는 with 임마누엘 oneness. 이 요셉이 이 축복을 누리고 있었으니까 두 번째 어떤 게 왔어? 형통이야. 형통. 형통이라는 건 뭐냐면 모든 것 앞에서 뭐 하는 거야? 막힘이 없는 거야. 내가 누구를 만나도 막힘이 없고 무슨 일을 해도 막힘이 없고, 막힘이 없다는 건 뭐야? 어려움이 없다는 거야. 걸림이 없다는 거야. 내가 일을 해나가, 해나가는 데 있어서 어? 누가 나에게 방해나 간섭이나 이 모든 것들이 없다는 거야. 이 형통이라는 게. 요셉이 하나님과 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걸 누리고 나에게 붙여준 내가 이 감옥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현장이라는 걸 믿으니까 임마누엘 모든 것 속에 oneness 한다는 걸 믿으니까 형통의 축복을 누리는 가운데 이 꿈의 해석을 하게 됩니다. 장관에게 뭐 하는 거예요? 답을 주는 거야. 장관에게 답을 줍니다. 삼 번 장관에게 답을 줬어. 그치? 그것도 내가 꿈을 해석해 준 게 아니고 하나님이 당신의 꿈을 해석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 여기 안에서 네 번째, 요셉은 하나님께서 이 감옥에서 이 두 장관을 왜 만나게 하셨어? 꿈을 해석해서 이들에게 답을 주는가 동시에 요셉이 뭘 배웠어? 정치. 그지? 요셉이 노예로 있을 때는 알 수 없는 것들이었어. 정치와 법과 그 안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다 배운 거야. 행정이며, 그지? 이 안에서. 선생님이 초등신학원에 위인을 이렇게 맡고 있잖아. 근데 위인들이 몇 개 안 해봤는데 특징이 뭐냐면 어렸을 때 준비되어지는 거야. 그들이 복음 없이 준비되어졌지만 모든 정치나 이런 것들이 독서, 생활 습관이며 서밋의 이런 자세들이며 판단 능력이며 언변술이며 이 모든 것들이 어렸을 때 되어진 거구나. 이걸 가지고 이제 성인이 되어서 나오는데 사람을 살리는 데가 아닌 하나님 복음이 없으니까 전쟁으로, 싸움으로 막 이런 데로 나오는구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오늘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너무 중요하구나. 우리 초등부, 중고등부 예배가 너희들이 드리는 예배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이때 우리 렘넌트들 속에 진짜 복음이 각인되어지고 기도가 각인되어지면 우리 하일이 온후에 십 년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 렘넌트들 속에 복음이 각인되고 기도가 각인되도록 기도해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요셉도 여기 감옥 안에서 하나님이 준비를 시킨 거야.
자, 우리 위인들을 보니까 그들은 그래도 귀족 집안이어서 다 교사들이 붙어서 해줬더라고. 어렸을 때부터 막, 응, 스승을 하나 데려와서 막 유명한 가르쳤어. 그런데 요셉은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 하나님이 감옥 안에서 뭐였어? 두 명의 관원장을 통해서 정치, 경제 흐름, 행정 이 모든 것들을 요셉이 배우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뭐였어? 장관이 요셉을 잊은 이유가 뭘까요? 자, 장관이 잊어버렸어. 잊었어요. 그지? 그래도 요셉이, 그지? 어, 요셉도 사람이잖아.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해. 사람이잖아. 이 사람이 진짜 가서 나가야 나를 도와줄 수 있을 거야. 이래서 그 사람에게 그렇게 말한 게 아니었을 거야. 그런데, 그치? 나갈 때 저를 잊지 말라고. 그지? 제가 꿈, 당신 도와준 걸 잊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했잖아. 근데 어떻게 했어? 장관이 며칠 뒤에 잊은 게 아니야. 나가면서 하나님 성경 말씀에 그 장관은 요셉의 말을 잊었더라. 누가 잊게 했어? 그렇지. 왜 잊게 했을까? 왜 하나님이 잊게 했을까? 장관이 잊었어. 우린 여기서 봐야 될 게 하나님의 시간표라는 거야. 내가 지금 안 되어지는 것 같아. 내가 놀고 있는 게 아닌데 내가 지금 안 되어지는 것 같아. 내게 지금 달란트가 막 찾고 싶은데 어, 안 보이는 것 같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반드시 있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는 이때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해야 돼? 첫 번째, 누리면서 우리가 세 가지 해야 될 게 기다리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도전입니다. 자, 우리가 무엇을 누려야 되냐면 이번 주에는 선생님이 그, 어, 결론입니다. 결론에 선생님이 우리가 다섯 가지 확신을 생각했어요. 봐봐, 요셉이 이 감옥에 가도 뭘 누린 거야? 누리고 있었던 거야. 그치? 이걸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을 누리지 않으면 이렇게 행동할 수가, 행동이 나올 수가 없어. 그지? 우리는 조금만 말 한마디에 누명을 써도 막 바르르 떨면서 눈물이 막 줄줄줄 쏠려지는데 어떻게 짓지도 않은 죄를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는데 그럴, 어, 가만히 있을 수 있어? 어떻게 있냐면 이 요셉은 자, 첫 번째 다섯 가지 확신을 누렸어. 구원의 확신이야.
자, 확신이란 그때도 얘기했지? 그럴 거야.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건 확신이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일 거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좋겠다. 이건 확신이 아니야. 확신이라는 건 뭐야? 그렇게 될 걸 내가 알고 믿는 게 확신이야. 자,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구원의 확신이야. 그치? 두 번째, 사죄의 확신이야. 사죄의 확신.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죄를 지어. 앞으로도 우리는 죄를 지을 거야. 근데 이 죄가 어떤 죄야? 자범죄고, 이 죄가 어, 뭐, 뭐냐면 하나님이 말하는 이 그때 우리에게는 죄가 원죄가 있어. 그치? 원죄가 있고 조상의 죄가 있고 성경에 보니까 죄가 있고 우리가 자범죄가 있어. 자, 원죄와 원죄와 이 조상죄는, 원죄는 뭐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 거야? 우리는 단번에 끝내어진 거야. 그치? 이 우리의 조상의 죄와 우리의 자범죄를 통해서는 요한일서 일 장 선생님이 구 절에 보니까, 자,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죄라는 걸 우리가 인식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우리도 아까 얘기했지, 영접할 때 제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 그 죄라는 걸 인정할 때 우리가 그 죄의 사하심, 그리스도의 능력의 사하심이 성립이 되는 거거든. 내가 죄가 그냥 입으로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게 아니고, 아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을 모르는 게 죄구나 라는 걸 우리가 깨달을 때 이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의 사함을 받은 거거든. 자범죄도 마찬가지야. 내가 어 하나님 제가 실수했어요. 어 제가 잘못했어요. 이걸 우리가 고백하면 하나님은 어떠시다는 거야? 그 죄를 성경의 다른 구절에는 도말하지도 않대. 하나님이 되돌아보지도 않는데. 그만큼 우리가 이 모든 죄에서 사죄의 확신, 어떤 내가 잘못을 지었어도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죄를 사하신다는 거야. 모든 죄. 자, 세 번째, 그 다음에 뭐였지? 음, 인도의 확신.
자, 어떤 확신이야? 내가 지금 감옥에 갔어. 내가 지금 감옥에 있는 것도 뭐 한다는 거야? 하나님이 날 인도하시는 거야. 어떤 물 가운데, 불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대. 근데 중요한 건 성경 구절에 뭔 줄 알아? 네가 피할 길을 하나님이 어떤 어려움 가운데 두어도 하나님이 피할 길을 예비하시고 피할 길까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야. 인도의 확신, 정확한 인도의 확신. 요셉을 감옥에 보냈던 게 우리가 다음 주에 보게 되지만 총리로 가야 되는 하나님의 인도 속에 있었던 거야. 그 인도의 확신, 그 다음에 승리의 확신. 우리는 이미 승리한 싸움을 싸우고 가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있던 죄와 저주, 멸망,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왔어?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 사단에게서 온 걸로 우리가 죄로 인해서 왔기 때문에 이 모든 이미 사단의 권세를 꺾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승리의 확신. 우리는 이미 승리한 싸움입니다. 그런데 봐봐. 우리가 그러잖아. 영적 싸움해라 그러잖아. 우리가 영적 싸움해라 이 말은 뭐냐면 너가 그거 안 싸우면 져. 이래서 영적 싸움하라는 게 아니야. 우리가 영적 싸움을 할 때 흑암이 떠나가기 때문에 영적 싸움을 하라는 거지. 너희가 영적 싸움 안 하면 너가 사단한테 져서 다시 지옥으로 가고 멸망으로 가는 게 아니야. 이미 그래서 승리한 싸움인 거야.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한 싸움인데 이 사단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때만 떠나가. 그렇기 때문에 너희에게 영적 싸움하라 이 말을 한 거야. 자, 승리의 확신 다섯 번째는 뭡니까? 제일 중요한 기도 응답의 확신입니다. 우리가 내가 지금까지 기도했는데 저는 응답이 없었어요. 이런 친구 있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뭐였어요? 오늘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시간표가 아직 오고 있거나, 그지? 아직 오지 않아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은 나의 그 기도가 틀린 기도이면 하나님 바꿔가세요. 자, 우리가 자, 누림. 누림은 뭐예요? 이 구원의 확신을 오늘도 세 가지를 찾아야 돼. 매 예배 속에서 말씀을 찾아. 오늘의 말씀, 오늘 내게 주신 말씀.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아니야. 오늘 내 문제가 막 이거 갖고 있어. 아, 있는데 아, 저 말씀 주시네. 이게 아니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 뭘까? 오늘의 말씀을 찾아. 그러면 이거는 뭐야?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뭐야 돼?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야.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거야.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리면서 뭐 해야 돼? 그때 내가 도전할 게 생겨. 이거는 현장이야.
그치? 내 문제는 하나님이 봐봐. 요셉에게 감옥으로 가고 요셉이 노예로 가는 건 요셉이 해결하려고 안 했어. 노예로 가서 빨리 난 노예에서 해방될 거야. 감옥에 가서 난 빨리 감옥에서 빠져나갈 거야. 아니야. 나에게 지금 온 문제는 하나님이 그거는 뭐 하기 위한 거야? 하나님 나를 이루어 가시기 위한 문, 문제니까 나는 확인할 게 뭐야? 내가 오늘의 말씀이 뭐지? 나는 그 말씀을 잡고 뭐 하는 거야? 기도하는 게 기다리는 거야. 그냥 가만히 내 거 하거나 아, 하나님 알아서 하겠지. 이건 기다림 절대 아니야. 어, 내가 문제 왔는데 하나님 알아서 하겠지. 절대 기다림 아닙니다. 말씀 잡고 내가 아, 이런 문제 이번 주에 왔는데 오늘 이번 주에 말씀이 나에게 뭐였지? 이 말씀 잡고 기도하는 게 기다림입니다. 그러면 나에게 도전할 거가 생깁니다. 그거 현장에서 내가 복음 전해야 될 친구가 보이고 안타까운 친구가 보이고 내가 그걸 놓고 뭐 하는 거야? 도전하는 거야. 아, 기도하는 거지. 이 친구의 이름을 적고. 자, 우리가 이럴 때 내가 감옥에서 노예에서 해방되고 감옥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 계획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옥에 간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 요셉이 어떤 문제 가운데 있어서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바라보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누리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세계복음화의 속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걸 볼 수 있었던 요셉처럼 우리 렘넌트들의 한 주 동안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찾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기다림의 축복을 누리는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확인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서밋 타임을 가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